지난 대선에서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채택하겠다고 공약한 트럼프. 한때 비트코인을 근거 없는 자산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던 그가 이제는 crypto 시장을 열렬히 지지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의 입장은 왜 갑자기 바뀌었을까요? 겉으로는 미국의 천문학적인 부채 문제를 비트코인으로 해결하는 전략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더 큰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중국 견제와 미국의 패권 유지 때문이죠. 중국은 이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디지털 위안화를 선도적으로 개발하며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 무역 국가들과 디지털 위안화로 거래를 시작했는데, 이는 기존 달러 패권을 위협하는 중대한 변화인데요. 푸틴 역시 달러 자산 동결로 타격을 입은 이후 모아봤자 뺏길 달러보다 비트코인이 낫다는 발언과 함께 국가 주도의 비트코인 채굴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러시아는 crypto를 기반으로 한 무역을 점점 강화하고 있죠. 이러한 국제정세 속에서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미국 전략 자산으로 편입해 전세계 자본을 다시 미국으로 끌어와서 디지털 통화 시대에도 달러 강세를 유지하고 나아가 세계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이어가려는 것인데요. 이제는 결코 외면할 수 없는 미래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은 비트코인, 과연 트럼프 취임식 이후 코인 시장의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